배우는 호신술 찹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왼쪽 편에는 자기소개.
네. 제가 왼쪽 위로.
음, 그쵸, 왼쪽이죠. 나한테 왼쪽이니까.
네. 저는 피더블유에프 출신 챔피언 프로레슬러 비트레슬러 김수빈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
오른, 오른쪽은 누구시죠? 신원 불명 같은데?
저는 누구죠? 뭐라 해야 되죠?
<laughs> 변, 변태 가면맨 같은데?
알고 싶지 않. 저는
동사무소 다녀오셨나요? <laughs> 누군지.
<laughs> 아, 오케이. 신원 불명 걸로 해서 오늘 그래도 오른쪽 <laughs> 믿기지 않겠지만 오른쪽이 여성분이잖아요.
네. 네.
남자가 아니고.
아, 그래요? 아,
예, 그래서 한번 찹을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주세요.
찹이란 거는 이제 가장 효과적인, 그, 프로레슬링에서 가장 효과적인 그 기술 중에 하나거든요. 타격기인데, 소리가 가장 크면서 동작도 크고, 가, 사람들한테 설득력을 가장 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이거든요.
이거 호신술로 배우는 건데 이거.
호신술로.
예, 그쵸.
그리고 이걸 한 번 때리면은 동네 사람들 다 깨요.
<laughs> 아, 그치, 그치.
아, 아시겠어요?
아, 그 정도로
네,
그쵸, 그쵸,
소리가.
그렇죠.
그쵸. 동네 사람들이 알 수 있게.
네.
오케이.
근데 대신 맨 처음에 보시면은 이 사람이 여기 있다고 가정, 아, 가정을 하고, 가정이 아니네요. 지금 이, 이렇게.
아니, 혹시 여자분이니까 등을 때리죠, 차라리.
아, 그런가요?
예, 여기요?
그럼 볼 수가
예, 등을.
내가
없는데?
어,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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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모르겠는데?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네. 네.
맞아, 맞아.
아, 일단은 그냥 그러면 느낌대로 한번 때려보시겠어요, 일단.
느낌대로.
네네.
어, 어떻게 때려?
한 대, 한 대만.
네, 여기, 여기, 이렇게.
어, 어차피 이, 이분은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고, 고통을 못 느껴.
그렇죠, 요 정도. 이렇게 딱 와서 여기서 빡! 오, 이 정도 더 세게. 이 정도 한 네 배 정도로.
어, 이렇게
어, 그쵸, 그쵸. 준비.
네.
때릴게요.
어.
아, 예, 진짜. 아, 진짜로. 진짜, 아, 진짜.
아,
상관없어요.
시작. 오.
아니요, 더, 더 세게 해도 돼요.
무서워.
아, 진짜요.
이게 안 아파요?
아니, 예, 뭐, 예. 일단, 저는 괜찮습니다.
고통을 못 느끼니까.
아, 더, 한 세 배.
어, 역시.
손 아파요, 혹시?
아니요.
그래? 아, 그 정도면은.
어, 너무 아플까 못 때리겠어요.
아니, 괜찮아요.
아, 세, 세게 때려 괜찮아. 어차피 초면이잖아.
진짜요?
네. 근데 아니, 잘 하고 있어요, 되게.
아, 그래요?
네.
이게 맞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그러니까 활시 당기듯이, 으아 해서, 빡!
그 맞네, 이거.
네, 지금.
이렇게.
근데 이렇게 다, 다 따로 놓으세요. 이렇게 팔 따로 갔다가, 어깨 따로 갔다가, 이렇게.
그치, 그치.
이런. <laughs>
오케이.
아, 진짜 웃기네.
그래서 차라리 그렇게 하자. 한, 한 대씩 주고 받으십시다. 그래서 총 세 대.
어, 근데 아니, 제가 어떻게 아, 등이요?
아, 등을 때리라고요. 어, 어딜 생각한 거야?
아니, 아니, 등, 등, 등도, 등이 더 위험하지 않나요?
<laughs> 아, 살살, 살살 때리면 되니까.
척추가.
여자니까. 오케이.
네. 세 대? 한 대만 한 대.
세 대 연달아. 따다닥.
아, 따다다. 오케이.
어.
점점 세져도 되고, 세 개 다 세도 돼요.
세 번을요?
아, 그렇죠.
빨리 신혼미상 빨리. 어.
네, 지금.
오.
어, 내 손이 더 아픈데?
조금 위를 때리세요. 너무 밑에.
아, 아, 젖꼭지, 젖꼭지 때리면 어떡해.
네.
다시.
이거, 이거 좀.
그치. 하나 번 더, 한 번 더.
네.
연타로 세 개.
네네.
하나 더. 오.
아, 네, 지금 네 대 때렸잖아요.
아, 그치.
잠깐만. 한 대 때린 거 빼야죠.
아, 숫,
아, 왜.
아, 아니, 숫자를 못 세, 보니까.
아.
진짜?
아, 이거는, 이거는 제가 아, 뭐, 아프고를 떠나서 이거는 약속이 다르잖아요.
아, 그치, 그치. 이번엔 등 때리는 거.
이거는, 아,
아, 몰랐어요.
비트레슬러가 등 때리는 거.
그럴 수가. 이건, 네네네.
호신술이니까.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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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돌아주세요.
등. 살, 살짝만 때려, 살짝만.
살짝, 살짝.
여, 여자니까.
네. 이쪽으로 그럼 자리를 바꿔서. 제가 오른손잡이니까.
아, 이렇게까지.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 그래서, 여기, 아, 여기, 여기 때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아, 소리가 안 나잖아.
네, 다시. 이게 제가 등을 때려본 게 처음이라. 네, 어, 이거 장갑 세우지 마시고. 네, 이 상태로, 이 상태로.
아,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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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힘 빼고.
힘 빼요. 예. 갑니다.
주사 맞는.
아! 야, 느낌이, 어- 느낌이, 느낌이 어때?
주사 맞은 거 아니에요? 주사 맞은 느낌인데.
<laughs> 주사네 어때?
장갑에 주사.
아, 아, 오케이.
아직 저 두 대가 남았어요.
아, 네.
<laughs> 죄송해요.
연, 연타로 두 대. 빠르게 두 대.
네, 두 대 빠르게 갈게요.
아, 네.
시작.
경갑, 경갑, 경갑. 네, 후방 견인 해주시고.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가만.
진짜 아픈데?
아, 지금 아프, 아픈, 아프시, 아, 아직 아프시면 안 돼요.
변태 가면은 빨리. 오!
아, 근데 되게 이게 생각보다 더 가까이 있어요. 등이.
등이.
예.
그러니까 등이.
제가 여기 타격점이 여기여야 되는데 여기로 와서 맞는 느낌이에요.
그, 그 얘기는 이제 근육이 있다는 거예요?
예.
어, 등신이네.
두터우세요, 되게. 역시.
등이 넓으니까 등신이네.
네. 와.
어, 오케이.
아,
해서 나중에 일반 사람들도 배워서 호신할 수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